네, 안녕하세요, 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제 한번 재미삼아 쉬어가는 타임으로 운 테스트인데요. 제가 과연 코젬 열 개를 먹는 데까지 얼마가 걸리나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냥할 지역은 바로 오늘은 흑의 숲에서 바로 해볼 건데요. 가기 전에 유니온부도 좀 사주고, 나중에 이제 그 이제 개인 방송을 하게 되었을 때 이제 첫 코젬이 언제 뜨나 한번 맞춰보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, 일단은 개인 방송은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아, 드디어 종료되었습니다. 와, 한 시간 사십이 분이나 걸렸네. 와, 나 진짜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줄은 몰랐는데 엄청 오래 걸렸네요. 와, 저는 한 오십 분? 한 시간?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오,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. 그리고 하면서 새로운 컨텐츠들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 부분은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다음 영상이나 뭐 다다음 영상 뭐 그런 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생각보다 코젬 열 개 먹는 동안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지 잡다한 게 뭔가 좀 나왔네요. 메소도 일억 이천삼백만 메소 나왔고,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 물떡 두 개에 혼돈의 칼날도 하나가 나왔고, 일단은 기록은 따로 해놓겠습니다. 코젬 열 개를 먹는데 걸린 <laughs> 처음이니까 최단 시간은 한 시간 사십이 분 십오 초가, 아, 한 시간 사십이 분이 걸렸습니다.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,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상세히 궁금하신 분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